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어제 저녁 오늘 아침 정말 화끈한 그런 우크라이나 전공 전황 알려드렸었죠. 러시아의 최강 전투함인 슬라바급 순양함, 또 그들의 자랑이자 자존심인 모스크바함이 격침되었는데요. 여기에서 이고르 대장이죠. 흑해함대 사령관이 실종되었다. 뭐 현실적으로는 전사한 것으로 봐야 되겠는데 그 출처가 어디냐라고 댓글에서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바로 우크라인폼, 우크라이나 정식 매체에서 나온 보도예요. 그걸 가지고 말씀드린 겁니다. 참조하시기 바라고. 자, 정말 이 우크라이나 군은 좀 어메이징합니다. 아니, 지금 오늘 또 제가 알려드릴 이 내용은 정말 충격적인 그런 상황인데 BTR 장갑차를 가지고 여기에 있는 30mm 기관포 그렇게 해서 러시아 전차 3대 또는 4대 T-72, 장갑차 2대와 T-72 4대 누가 이깁니까? 125mm 주포, 30mm 기관포. 스쳐도 30mm 기관포 여기 장갑차는 그냥 가는 거죠. 그런데 스치지를 못해요, 얘들은. 러시아는. 그런데 이 30mm 기관포로 잽을 어마어마하게 날려버리니까 러시아 전차들이 전부 다 격파가 되는 이 무지막지한 상황이 벌어졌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신자의 말로는 항상 불행합니다. 우리나라에 배신자들 많죠. 한번 어떤 불행을 겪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팽당한 소식. 그리고 러시아가 지금 해서는 안 될 짓, 바로 전쟁범죄 또 저지르고 있는데 뭐냐? 민간 치안병력을 투입해서 지금 헤르손에 가서 행패를 부리고 있는데 이거 전쟁범죄입니다. 계속 알려드립니다. 신인균의 국방TV 구독 알림 눌러주십시오. 어느 사회나 자신이 속한 국가와 사회를 배신하고 적과 내통해 개인적인 이익만을 쫓는 변절자가 있습니다. 언제나 그러했듯 그런 자들의 말로는 비참하기 그지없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대한민국이 아닌 북한과 중국을 바라보며 사시는 분들이 귀담아 들어야 하는 소식이 날아왔습니다. 우크라이나 유력 정치인이자 자칭 인권 변호사로 활동하며 30년 넘게 친러 활동을 했다가 최근 체포된 빅토르 메드베드추크 전 의원이 불법적으로 축재한 모든 재산이 우크라이나 당국에 의해 몰수되었다고 우크라이나 국가수사국이 현지 시각 4월 14일 발표했습니다. 메드베드추크는 우크라이나 내에서는 평화와 인권, 정의, 진보를 부르짖는 자칭 인권 변호사이자 민주주의 투사였지만 그 실체는 러시아에 충성하는 친러 인사로 러시아가 몰아주는 각종 이권 사업과 뇌물로 막대한 부를 축적했는데요. 국가수사국이 밝힌 그의 재산 규모는 그야말로 충격적인 수준이었습니다. 전쟁 전에 그의 재산은 최소 4억 6천만 달러 규모로 추산됐는데요. 이번에 몰수된 그의 재산 목록에는 호화 요트 한 척, 키이우 시내의 고급 아파트 32채와 전국 각지의 저택 23채를 포함한 부동산 물건 154개, 벤츠와 페라리 등 고급 승용차 26대와 우크라이나 국내 은행 예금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당국은 러시아를 비롯한 해외에 그와 그 가족이 은닉 자금이 더 있을 것이라고 보고 수사를 확대하는 한편 젤렌스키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메드베드추크의 절친이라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게 그를 우크라이나군 포로와 교환하자는 제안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크렘린은 젤렌스키 대통령의 이 같은 제안에 답변을 거부하며 메드베드추크를 버렸는데요. 반역 혐의로 일가족이 법정 최고형을 받게 될 메드베드추크, 마치 소련이나 베트남, 중국의 사례처럼 반역자는 반드시 대가를 치른다는 진리를 우리나라의 비슷한 분들도 이번 기회에 깨닫기 바랍니다. For Life, 영어로 하면 For Life라고 하는 정당을 이끌고 있는 당수기도 하고 그 정당에 현재 국회의원이 44명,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전체 국회의석이 450석이니까 한 10% 정도의 의원 의석을 가지고 있죠. 우리나라로 치면 한 30석 정도 되는 정당의 당수. 그런데 이제 이 젤렌스키 대통령이 이 정당을 해산시켰어요. 왜냐? 반역자들 모임이니까. 아마도 그 44명의 국회의원들 중에서도 이 메드베드추크처럼 이 반역 행위로 체포될 사람이 쭉쭉쭉쭉 나오겠죠. 자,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이 러시아나 뭐 스위스라든지 이런 해외 숨겨놓은 재산 말고 이 우크라이나에 있는 재산만 일단 지금 압수를 했는데 아마 이제 점차 더 확대해 나가겠죠. 아마 반역 행위로 뭐 종신형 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뭐 그 세 번째 부인인데 옥산나라고 하는 방송 진행자예요. 여기도 굉장히 이제 갑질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호화롭게 살고 이번에 압수한 요트 중에 요트인데 2천억 원짜리랍니다. 여기 앞에 여기 헬기도 착함할 수 있고 정말 엄청난 이 정도 규모 같으면 세계 일주도 할 수 있겠는데 이런 요트가 왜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정치인, 국회의원이 참 희한하죠. 자, 그래서 이번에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우크라이나가 그들의 계획대로 한 3일 만에 항복을 하면 그리고 젤렌스키는 도망가고 없고 그렇게 되면 이 메드베드추크를 우크라이나의 그 과도 수반으로 삼고 그렇게 해서 우크라이나를 완전히 투표를 통해서 러시아에 종속시키는 이런 계획을 가졌다라는 분석이 많죠. 자, 그런데 이제 젤렌스키 대통령이 이 사람을 잡고 이 사람의 국내 재산 다 압류했으니까 자, 뭐 러시아에 있는 재산 압수 못할 것이고, 자, 그러니까 얘 너하고 친했잖아. 그러니까 니들이 잡고 있는 우리 포로하고 교환하자라고 하면 그 정도로 이 절친이면 이 지금 이 메드베드추크의 자식을 푸틴이 뭐 대부를 맡을 정도로 이런 엄청나게 절친인데 대답을 안 해요. 그냥 버린 거죠. 팽당한 겁니다. 과거 베트남에서도 북베트남이 통일을 하고 나서 남베트남에서 활동하던 공산주의자들, 베트콩들 제일 먼저 죽여버렸죠. 숙청했죠. 소련도 마찬가지로 그 재정에 반대해서 같이 혁명을 했던 그 자들 중에서 제일 강경파가 이제 볼셰비키인데 같이 혁명했던 강경파가 아닌 다른 계파 다 숙청했죠. 제일 먼저 했던 일이 같이 협업했던 자들 중에서 자기 계파가 아닌 타계파를 제일 먼저 쳐버립니다. 소련이 그렇게 했고 중국도 마찬가지고 북한도 김일성이가 1958년 연안파, 갑산파 다 날려버렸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 북한, 중국, 또 지금 이 러시아 이런 자들을 우상화하고 있는 정말 흠모하고 있는 자들 있을 것으로 많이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머리에 누구누구 막 그려지죠. 또 저희 이런 말에 동의하지 않는 저 신인균 저 희한한 말 하네. 그냥 우크라이나 전황이나 이야기하지 라고 하시는 분도 저 신인균이가 지금 누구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 라고 떠오르는 분 있죠. 그 사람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분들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결국은 팽당한다 라는 이 고래로부터 지금까지 또 동서고금막론하고 내려오는 이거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반역행위 결국은 여기 보니까 종신형 아니면 사형당할 것 같은데 두고 봅니다. 두 번째입니다. 북쪽에서는 우크라이나군의 공세가 계속되고 도심에서는 헤르손 시민들의 저항이 거세지자 러시아가 헤르손에 대규모 추가 병력을 투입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런데 그 추가 병력이 러시아 현행법상 해외 원정작전에 투입할 수 없는 비상사태부 인력으로 확인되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헤르손 시민들의 평화적 반러 시위 현장에서 총격을 가해 다수의 헤르손 시민들을 해친 러시아가 군병력의 치안 유지 임무 부담을 덜기 위해서 비상사태부 병력을 헤르손에 대거 투입했다고 헤르손 현지 오신트 소식통이 현지 시각 4월 14일 리포트했습니다. 이들은 러시아는 지난달부터 인도주의적 목적이라며 비상사태부 요원들을 헤르손에 배치하기 시작했다라며 이들은 헤르손 정치인과 언론인, 활동가 등 100여 명을 체포해 신설한 고문교도소에 가두고 헤르손 인민공화국 수립에 협조하라는 전향 요구와 가혹행위를 벌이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문제는 현지 시각으로 4월 14일 헤르손 시내에 들어온 수십 대의 비상사태부 차량들인데요. 해당 차량에는 러시아 연방 비상사태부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고 다수의 비상사태부 전투복을 입은 요원들이 탑승하고 있었습니다. 푸틴의 최측근인 세르게이 쇼이구가 오랫동안 장관직을 맡았던 비상사태부는 러시아 전역의 재난 대응 임무와 더불어서 민방위, 유사시 치안 유지 보조 등의 임무를 맡는데요.
이를 위해 군대와 유사한 계급 체계를 갖고는 있지만 인도주의적 목적으로 의회가 승인하는 상황을 제외하면 해외 파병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러시아가 비상사태부 병력을 동원한 것은 헤르손 전선이 위태로워지는 상황에서 치안 유지까지 군에 맡기기는 어렵다는 판단에 따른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미 국제법상 그 죄목을 셀 수 없이 많아진 푸틴 대통령, 아무래도 권좌에서 내려오면 러시아 국내법만 적용해도 살아서 출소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지 않을까요? 이게 4월 14일 어제 시위 현장이에요. 시위 현장 앞에 지금 이렇게 군인들이 총을 들고 서 있고 물러나라 물러나라 라고 하는 이런 손짓을 보이고 있죠. 자, 이렇게 시위하고 러시아 물러가라, 우크라이나의 영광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러시아는 헤르손을 점령하고 이 헤르손 주, 그리고 더 나아가서 미콜라이오 주, 오데사 주 이런 데를 전부 다 이제 인민정부를 수립해서 그 인민정부로 하여금 독립 하고 그러고 나서 나중에 러시아 연방으로 귀속하는 이런 단계를 밟으려고 한 거죠. 그런데 헤르손에서 시민들의 저항 이런 것들이 거세지니까 도네츠크나 루한스크처럼 그런 인민공화국 수립이 안 된 겁니다. 도네츠크, 루한스크도 오랫동안 반정부 활동을 벌였지만 인민공화국 수립한 건 지금 이 전쟁 하면서 시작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멜리토폴 또 이 헤르손 이런 남부 지역 전체 인민공화국 다 독자적으로 수립해가지고 독립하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여의치 않게 됐는데, 문제는 여기에 들어가 있는 병력이 제가 오늘 아침 이런 그 전황도를 통해서 보여드렸지만 헤르손 시내에 있는 게 한 4개 BTG 대대전술단 정도밖에 안 되니까 한 3, 4천 명 정도밖에 안 되죠. 그런데 그중에서 포병 이런 거 빼고 실제 전투부대만 보면 또 한 2천 명도 채 안 되는 또는 한 1,500명 정도밖에 안 되는 이런 보병 병력들이기 때문에 이들을 가지고 지금 양 사방에서 몰아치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공격, 그러면서 거기서 또 병력을 빼서 헤르손에 대한 시위 진압, 치안 유지, 민사작전 이런 것까지 할 여력이 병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본국에서 비상사태부라는 부서의 그 경력들을 데리고 왔는데, 이게 우리로 치면은 진짜 박근혜 정부 때 국가안전처라고 있었지 않습니까? 소방방재청 또 그 해양경찰청 이런 그 부서들 다 모아놓고 했던 그 국가안전처, 국민안전처, 그거하고 좀 비슷한 이런 성격인데, 그래서 원래 민방위하고 재난대응하고 하는 그거예요. 그 민간인들 아닙니까? 그런데 이들을 이제 해외 파병을 보내려면 의회의 승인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이들이 지금 해외에서 활동하고 있다라는 러시아 보도가 하나도 나오고 있지 않은 것으로 봐서 의회 승인 없이 푸틴의 단독 독단으로 보내 해서 보낸 것 같은데, 그러면 법 위반한 거죠. 법 위반하면 어떻게 됩니까? 처벌받아야 되죠. 자, 여기 보시면 이 FSB입니다.
러시아는 해외 정보국이 있고 또 이 국내 파트만 담당하는 FSB가 있죠. 이 FSB가 해외에서, 우크라이나는 해외 아닙니까? 해외에서 이렇게 작전하면 되냐 안 되냐? 안 되죠. 그런데 이것도 의회 승인 없이 국내 파트인 FSB가 해외에서 군사작전을 하는 것을 버젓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만약에 권좌에서 내려오면 다 처벌받고 평가를 받아야 되죠. SDB도 아니고 FSB인데 SDB가 이제 해외 정보국 아니겠습니까? 국내 파트 요원들이 이렇게 지금 우리는 뭐 국정원에서 국내 파트, 해외 파트 다 따로 있지, 이렇게 내부에 같이 있지만 여기는 아예 조직이 달라요. SDB, FSB. 그런데 지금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 자, 이번에 온 국가 비상사태부의 차량들이에요. 여기에 지금 뭐 아마 이동식 감옥 같은데 시위자들 여기 잡아놓고 하는, 그리고 이 병역식권 지금 다 이렇게 증거가 남았기 때문에 앞으로 푸틴 대통령이 굉장히 큰 곤혹스러운 평가를 받게 될 가능성이 크다. 왜냐? 민간인들 아닙니까? 이 사람들 군인이 아니죠. 전투원으로서 인정받을 수 없어요. 그런데 지금 해외에 나가서 다른 나라에서 치안 유지를 한다. 러시아 법을 집행하면서 말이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큰일 날 짓을 계속하고 있는데, 그런데 군대는 더 큰일 나고 있습니다. 황당합니다. 보겠습니다. 지난 4월 6일 마리우폴 인근에서 우크라이나군 BTR-4 장갑차가 30mm 기관포로 러시아 전차 두 대를 잡아 화제가 됐는데요. 이번에는 도네츠크에서 러시아 전차가 기관포에 의해 완파됐다는 소식입니다. 도대체 이 전차들 장갑재로 무엇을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군과 격전을 벌이고 있는 도네츠크 지역에서 BTR-4 장갑차를 이용해 러시아군 T-72 전차를 격파했다고 현지 시각 4월 15일 밝혔습니다. 14일 촬영된 이 영상은 좁은 도로에서 러시아군 전차부대와 마주친 우크라이나 BTR-4 장갑차 두 대가 후진하면서 30mm 기관포를 사격하는 모습이 담겨 있는데요. 놀랍게도 30mm 기관포를 맞은 러시아군 전차는 유폭을 일으키며 파괴됐습니다. T-72 전차는 카탈로그 데이터상으로 210mm 이상의 복합 장갑을 두르고 있고 장갑재 외부에 콘탁트 1 또는 콘탁트 5 장갑을 두르고 있어서 내외부 장갑을 합쳐 균일 압연 강판 최대 800mm급의 장갑을 가진 것으로 선전되고 있어 이론적으로는 기관포로는 파괴가 불가능합니다. 우크라이나의 BTR-4 장갑차는 ZTM-1 30mm 기관포를 탑재하고 있고 이 기관포는 1000m 거리에서 50mm, 근거리에서는 최대 100mm급의 관통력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우크라이나군 장갑차는 단지 기관포 몇 발을 사격한 것으로 T-72 전차를 완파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SNS를 통해 공유되며 러시아군 전차병들에게 상당한 충격을 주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전면 장갑이 기관포에도 뚫리는 이 주력 전차, 도대체 러시아차 무기의 허위 과장 스펙은 어디까지일지 짐작조차 되지 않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이거 이 차체는 러시아가 만든 BTR 80 뭐 그 차체 그거에다가 우크라이나가 독자적으로 만든 30mm 기관포 포탑을 얹었고 이게 이제 BTR-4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차체는 러시아가 만들었지만 물론 과거 소련이 만들었고 그러나 포탑은 러시아와 관계없이 냉전 이후에 우크라이나가 만든 포예요. 그러니까 포의 성능이 러시아하고는 조금 다르다. 근데 아무리 그렇다 해도 우크라이나나 러시아나 과거 같이 소련이었는데 이 장갑차를 가지고 장갑차, 이 BTR 장갑차 사실 스쳐도 전차포탄 스쳐도 그냥 가루가 돼버리는 그런 아주 장갑 얇은 장갑차인데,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두 대가 여기 있습니다. 한 대, 두 대. 여기 지금 앞에 뭔가 흙이 풀썩했는데 전차가 쐈는데 안 맞아가지고 지금 앞에 흙이 풀썩한 거예요. 여기 지금 예광탄 날아가죠. 이거 이 뒤에 흙 풀썩한 이 장갑차가 쏜 겁니다. 그래서 맞을 뻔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쏴가지고 지금 완전히 격파시키면서 검은색 유폭이 확 동영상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만 있냐? 이 뒤에 또 있어요. 그래서 동영상 상태로 봤을 때는 최대 4대 아니면 3대 정도의 러시아 전차가 이 우크라이나 장갑차에게 격파된 것으로 보이는데, 이게 지금 드론이 이제 알려준 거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여기까지 진행했던 BTR 장갑차에게 야, 지금 러시아 전차 온다. 어떻게 준비해? 라고 알려준 것이고, 그래서 BTR 장갑차가 뭐 도망을 간 게 아니고 교전을 해버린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계속 후진을 하면서 후진해 나가면서 쏘아서 계속 기관포를 쏘아서 명중을 시켰고, 결국에는 뭐 기관포 워낙 속사포니까 여러 발의 속사포를 때리니까 결국 격파되고 격파되고, 그 과정에서 러시아군 이 T-72 전차는 어쨌든 뭐 천천히라도 움직이고 있으니까 움직이면서 맞추질 못하는 거예요. 저 끝에서부터 지금 내려오면서 여기까지 지금 후진을 했는데 맞추지를 못하는 겁니다. 와, 정말 황당한데요. 우리 한국군의 K-21 장갑차에 40mm 기관포 달려 있는데, 우리가 상상하기로는 북한의 천마호 전차 T-62죠. 그거의 측면을 때리면 K-21도 격파할 수 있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는데, 아니 K-21은 이건 30mm지만 K-21은 40mm예요. 그냥 뭐 바로 전면 장갑, 북한의 천마호 뭐 측면 후면도 아니고 정면하고도 그냥 바로 교전해서 이길 수 있겠는데요. T-72도 이 모양인데 그보다 더 못한 T-62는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야, 이런 걸 보면서 일단 이렇게 백을 하면서도 후진을 하면서도 계속 사격을 하는 이런 우크라이나 군인들의 용기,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도 정확하게 명중을 시킬 수 있는 이 능력, 여기에 정말 감탄을 금할 수 없고, 이런 상황에서 아주 먼 거리를 계속 진행을 하면서 사격을 했을 텐데 이 러시아 전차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중을 시키지 못하는 이 허접한 능력, 그리고 결국은 이렇게 격파되고 또 예의 그 T-72의 캐로젤식 탄약 때문에 유폭을 일으켜서 그냥 비참하게 폭파해버리는 이 허접한 방어력, 이거 보고 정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우크라이나 군의 용기 그리고 능력에 경의를 표하면서 우리 한국군도 정말 열심히 훈련하는 군대가 되어서 어떤 상황에서도 용기 잃지 말고 겁을 내지 않고 나라를 지킬 수 있는 군인이 되길 바라고 우크라이나도 잘 지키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